여러 비구들이여, 똑똑히 들어라. 부처님 제자가 깨달음을 얻기 위해 수행하는 것은 교묘한 수단에 의해 훌륭하게 배워졌으므로 보통 사람의 머리로는 생각할 수 없다. 중생은 쉽고 편한 소승의 가르침 좋아하고 깊고 큰 지혜 두려워해. 보살은 이 때문에 나는 아직 성문이라 위없는 깨달음에는 먼 사람이라 말하며 한량없는 중생 제도하여 깨달음 성취케 한다. 겉으로는 소승의 가르침 원하고 생사에 얽혔지만 실제로는 대승으로 온 세상을 깨끗하고 맑게 한다. 이와 같이 부르나에게 수기를 내리시자 천이백의 아라한들은 우리들은 이러한 기쁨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다. 만일 세존께서 다른 큰 제자들처럼 우리들에게도 성불의 예언을 하신다면 얼마나 기쁘겠는가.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신 부처님께서는 천이백의 아라한들에게 차례로 성불의 예언을 하였다. 나의 큰 제자인 교진여 비구는 앞으로 육만 이천억 부처님을 공양한 뒤에 성불할 것이니 그 이름은 보명여래요. 오백 아라한들도 모두 반드시 부처님의 깨달음을 얻으리니 그 이름은 한결같이 보명이라 하리라. 오백 명의 아라한은 성불의 예언을 받고 춤출 듯이 기뻐하며 자리에서 일어나 머리 숙여 부처님께 예배하고 뉘우치며 말했다. 세존이시여, 저희들은 지금까지 번뇌를 제거한 것으로 최종적인 평안의 경지에 도달했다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러나 비로소 그것이 틀린 것이었음을 알았습니다. 저희들은 무지하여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해 작은 열반의 한 조각 얻어 그것으로 만족하고 더 이상의 것 구하지 않으니 저희들은 본래부터 불성이 있었으므로 여래의 지혜를 얻을 수 있는데도 번뇌를 제거하는 작은 지혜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비구들아, 그대들이 얻은 안심의 경지는 진실한 열반이 아니다. 내가 전생에서 오랫동안 그대들로 하여금 부처님이 되기 위한 선행의 뿌리를 심도록 했고 현세에 와서는 그 뿌리에서 싹이 트게 하는 수단으로 안심의 경지를 가르쳤으나 그대들은 그것을 가장 진실한 평안의 경지라고 생각해버린 것이다. 세존이시여, 이제야 비로소 저희들이 보살이었음을 확실히 알았습니다. 저희들은 부처님께 차례차례 성불을 예언받음을 듣고 몸과 마음이 두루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